안녕하십니까. 2013년도 총학생회장 선거에 후보한 제30대 준 러브 총학생회 정후보 금속신소재공학과 08학번 김건필입니다.
제30대 준 러브 총학생회 부후보 민속학과 07학번 남정현입니다.
네, 저희 준 러브 총학생회 핵심 공약 첫 번째로는 자치회비의 투명화 및 발전기금 위탁을 통한 장학금 지급입니다. 이 공약은 좀 더 투명한 자치회비 운영과 학우들에게 실질적으로 자치회비에 돌아가는 운영을 보여드리기 위함이고, 학생처장님과 면담한 결과 총학생회가 자치회비를 아껴 이를 발전기금 위탁하고 학생들에게 다시 되돌려주는 것은 아주 좋은 생각이라는 긍정적인 답변을 얻었습니다.
저희 준 러브 총학생회에서 준비한 두 번째 핵심 공약으로는 건의함 설치 및 월 1회 설문지 운영입니다. 현재도 통합 커뮤니티 아우라 익명 게시판과 같은 공간이 있지만 학우들의 의견을 종합하기에는 부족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따라서 각 단대별로 건의함을 설치하고 전학대회를 통해 학회장님들께 설문지를 배부하여 학우들이 작성하고 건의함을 통해 좀 더 학우들이 자유스럽게 총학생회의 의견을 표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준 러브 총학생회 핵심 공약 마지막 세 번째로는 SNS 활동입니다. 현재 총학생회 행사의 경우 홍보가 되는 수단이 학교 홈페이지, 통합 커뮤니티, 현수막, 포스터가 전부입니다. 하지만 SNS를 통해 실시간으로 학우들에게 행사 소식과 교내 소식을 전한다면 좀 더 편리하고 빠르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행사 참여 유도가 높아진다는 판단하에 결정하게 되었고, 총학생회 계정 SNS를 만들고 이를 통해 학우들에게 학교 교내 소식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 총학생회 이름처럼 Listen Your Voice, 학우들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듣겠습니다. 학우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작은 목소리까지 귀담아 듣고 실천해 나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행사를 위한 총학생회가 아닌 공약을 위한 총학생회가 아닌 총학생회는 그 태도부터가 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선이 되어도 학우들과 소통하는, 대화하는, 그리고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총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 마음, 소리 듣고 또 듣겠습니다. 기호 2번 김건필, 기호 2번 남정현. 오, 사랑해요.
기호 2번 제30대 준 러브 총학생회 사랑합니다.